그럼 이제 그림 그려야 돼요. 그죠? 어, 이제 보조회로 가볼게요. 보조회로 시작은 어디부터? 퓨즈 이 차 측부터 퓨즈의 이 번부터 출발하겠죠? 퓨즈 이 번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셔야 돼요? 이오씨알의 십 번 단자까지. 이오씨알의 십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아, 그러면 색칠 이오씨알의 십 번 단자까지. 요 밑에 X친 이오씨알 십 번 A 접점의 윗단자 같은 십 번이니까 색칠 같이 해주기로 했어요. 그죠? 위에 단자 먼저 다 연결하기로 했는데 여기까지 내려오고 십 번 단자 열려있는 김에 이 친구만 같이 연결하자 그랬어요. 그죠? 그럼 우리 이제 어디서 주, 출발하셔야 돼요? 이오씨알 십 번에서 출발해서 이오씨알의 육 번 단자까지. 이오씨알의 십 번에서 출발해서 같은 이오씨알인 이오씨알의 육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그러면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이오씨알 사 번에서 출발해서 음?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네, 이오씨알 사 번에서 출발해서 X의 일 번, 이오씨알 사 번에서 출발을 해서 X 릴레이의 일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여기 팔 번, 육 번 쓰신 분들은 몇 번으로 가셔야 돼요? 팔 번으로 가셔야 되겠죠? 저 따라서 일 번으로 그리시면 안 돼요. 숫자는 팔 번으로 써놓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X 일 번 혹은 팔 번에서 출발해서 에스에스, 에스에스, 에스에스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의 단자까지. 여기에 저처럼 일 번, 삼 번 쓰신 분들은 일 번에서 출발. 나는 팔 번, 육 번 썼어요. 그러면 팔 번에서 출발하셔야 돼요. 연결하셨으면 색칠. 짠. 요 두 개의 단자가 다 에스에스라는 이름 썼어요. 그죠? 같이 색칠해 주셔야 돼요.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에스에스. 거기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셔야 돼요? 엠씨 원의 사 번. 엠씨 원의 사 번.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아, 위에 거 한 가닥 남았어요. 그죠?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엠씨 원 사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 투의 사 번까지. 엠씨 원의 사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 투의 사 번까지. 연결하셨어요? 연결하셨으면 색칠. 다만 맨 위에 줄 끝났어요. 그죠? 그럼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퓨즈 사 번. 퓨즈 사 번에서 출발해서 어디 가셔야 돼요? 이오씨알의 십이 번 단자까지. 이오씨알의 십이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이오씨알의 십이 번에서 출발해서 공일 어딨나 봤더니 요 위에 있어요. 그죠? 이오씨알의 십이 번에서 출발을 해서 공일까지, 공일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조금 천천히 할까요? 네, 좀 천천히 할게요. 이오씨알의 십이 번 단자에서 출발해서 우리 공일 번 단자까지 왔어요. 그죠? 연결하셨으면 색칠. 색칠하실 때 여기만 색칠하시면 안 되죠? 네, 옆에 칸 같이. 우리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공일, 공일에서 출발해서 엠씨 원의 십이 번. 공일에서 출발을 해서 엠씨 원의 십이 번 단자까지. 공일에서 출발해서 엠씨 원의 십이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아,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엠씨 원의 십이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 투의 십이 번 단자까지. 엠씨 투의 십이 번 단자까지. 우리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엠씨 투의 십이 번에서 출발해서 에프알의 칠 번. 엠씨 투의 십이 번에서 출발을 해서 에프알의 칠 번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네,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에프알 칠 번에서 출발해서 에프엘에스 육 번, 오, 그죠? 육 번까지. 에프엘에스 육 번까지. 에프알의 칠 번에서 출발해서 에프엘에스 육 번까지 가셔야 돼요. 나중에 전선 연결하실 때 에프알, 에프엘에스 자꾸 헷갈려서 에프알에다가 에프엘에스 거 꽂아놓고 에프엘에스에다가 에프알 꽂아놓는 분 많아요. 이름을 꼭 확인하시고 가셔야 돼요. 연결하셨으면 색칠.
우리 지금 이 원, 이, 이, 쓰리로 가는 요 선, 요 선에 여기에 도트 찍혀 있어요? 안 찍혀 있어요? 안 찍혀 있어요. 그죠? 이거 연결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쭉 건너뛰셔야 돼요. 음. 우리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에프엘에스 육 번에서 출발해서 T의 칠 번, T의 칠 번 단자까지, T의 칠 번 단자까지, 에프엘에스 육 번에서 출발해서 T 타이머의 칠 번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티 칠 번에서 출발해서 X의 칠 번까지, 티 칠 번에서 출발을 해서 X 릴레이의 칠 번 단자까지, 릴레이의 칠 번 단자까지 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X 릴레이의 칠 번에서 출발해서 공, 이까지 가야 돼요. 그죠? 공, 이까지. X의 칠 번에서 출발해서 공, 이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공, 이. 이거 두 개 단자가 다 공, 이예요. 그죠? 색칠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아, 이제 세로로 나오는 것만 끝났어요. 남, 남았어요. 그죠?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이오씨알 오 번에서 출발해서 Y까지. 이오씨알 오 번에서 출발해서 Y라고 써놓은 단자까지. 내려오다가 뭐 만났어요. 그죠? 도트 만났잖아요. 그죠? 어디서 다시 출발하셔야 돼요? Y에서 출발해서 B, 바로 옆에 칸인 B 단자까지. 이거 점프된 거잖아요. 그죠? 공통 잡혀서 점프된 거. 그죠? 요, 그래서 위에 단자도 공통이 잡혀요. 음, 근데 저는 위에 단자는 공통을 안 잡을 거예요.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우리 아까 저기 십칠 번, 십팔 번 도면에서 봤던 이상한 복잡한 부분 또 나왔어요. 그죠? 아, 여기는 조금 천천히 한번 같이 가볼게요. 그럼 우리 이제 어디서 출발해야 돼요? X의 삼 번에서 출발하는 건 이해됐어요. 그죠? 네, 항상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 X의 삼 번에서 출발해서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쭉 밑으로 내려오니까 에프알의 팔 번이 있어요. 그죠? 여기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X의 삼 번, X의 삼 번 단자에서 출발을 해서 에프알, 에프엘에스 아니죠? 에프알의 팔 번 단자까지, 에프알의 팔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아, 그러면 색칠. 여기 옆에 것도 같은 팔 번 단자죠? 같이 색칠해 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 이제 에프알의 팔 번에 도착했었어요. 그죠? 아, 내려오다가 뭐 만나가지고 어디 또 가야 돼요. 그죠?
예.
어디로 가야 돼요?
에프엘 오에서 엠씨
에프알의 팔 번에서 출발해서
에프엘 오,
도착한 데 쭉 따라가서 보니까 도트 만났어요. 그죠? 우회전밖에 안 돼요. 위에서 내려왔으니까. 그죠? 우회전을 했어요. 여기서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위로 올라가니까 뭐가 나와요?
에프엘에스.
네, 에프엘에스 삼 번 혹은 사 번이 나오겠죠? 네, 그러면 에프알의 팔 번에서 저는 하얀색 분필로 쓴 숫자를 우선으로 하니까 에프알의 팔 번에서 출발을 해서 에프엘에스의 삼 번까지 가야 되겠죠. 요거 이해되셨어요? 네, 우리 엑스 삼 번에서 출발해서 쭉 내려와서 에프알 팔 번에 도착했어요. 그죠? 내려오다 도트 만나면 도착한 지점에서 다시 출발하기로 했어요.
예.
그래서 도트 지점까지 올라가 봤더니 우회전을 할 수 있어요. 비교적 가까운 거리인 에프엘에스 삼 번 단자 만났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준 거예요, 지금.
예.
그럼 지금 마지막으로 도착한 데가 어디예요? 에프엘에스 삼 번 단자 만났어요. 그죠? 근데 아직 안 끝났죠?
예.
꺾기 전에 또 도트 만났잖아요. 그죠? 이 친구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밑에 쪽 내려가줘야 되겠죠? 밑에 내려가니까 뭐가 있어요? 에프알의 이 번. 에프엘에스 삼 번 단자에서 다시 출발을 해서 에프알의 이 번 단자까지.
에프알의 이 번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런 식으로 도트가 여러 개 찍혀 있는 구간에는 나만의 작업 순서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예.
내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옆 칸으로 가서 위로 갔다 아래로 갈 건지, 여기서부터 그냥 가깝게 도면상에서 가까운 이 친구 먼저 갔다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옆으로 갈 건지, 이런 순서는 나만의 순서를 정해주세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되셨어요? 그럼 우리 이제 또 어디서 출발해야 돼요? 그쵸, 여기 색칠 안 돼 있죠? 일로 건너뛰면 안 되겠죠?
예.
에프알에 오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원에 육 번, 에프알에 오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원에 육 번, 에프알 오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원에 육 번까지 갔으면 색칠. 이제 어디서 또 출발하셔야 돼요?
에프엘 육 번.
에프알 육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투에 육 번 가시는 거 도면 보셨어요? 에프알 육 번에서 출발해서 엠씨투에 육 번까지 전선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A! 우리 요거 요단자 이름 selector switch에 A라는 이름 쓰기로 했어요. 그죠? 어, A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야 돼요? 에프엘에스 사 번. A 단자 밑에 있어요. 십 핀 단자대에서 출발을 해서 에프엘에스의 사 번까지, 에프엘에스의 사 번 단자까지 여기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A 단자에서 출발해서 에프엘에스의 사 번까지 갔어요. 내려오다 보니까 뭐 만났어요. 그죠? 뭐 만났어요? 도트. 그래서 다시 도착 지점인 몇 번에서 출발하셔야 돼요? 에프엘에스의 사 번에서 출발해서 에프엘 같은 친구예요. 에프엘에스 오 번 바로 옆에 있는 단자로 이렇게 전선 연결할 거예요. 그죠? 에프엘에스 사 번에서 다시 출발해서 오 번 갔어요. 연결하셨으면 색칠. 아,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M, M에서 출발해서 피 제로 비 단자까지 밑에 있는 M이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 단자에서 출발해서 피 제로 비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 단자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우리 여기 또 어렵게 생기진 않았지만 실수를 자주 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우리 이제 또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공삼.
공삼에서 출발해서 어디 가셔야 돼요? T에 일 번 가야 돼요. 그죠? 공삼에서 출발을 해서 T에 일 번 가야 돼요. 그죠? 공삼에서 출발을 해서 T에 일 번 단자까지. 이렇게 저랑 같이 하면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공삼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써놓고 이건 그럼 무슨 단자냐? 이렇게 자꾸 이제 작업하시게 되면 질문하시는 분들 많아요. 위에 단자, 아래 단자 합쳐서 공삼이었어요. 그죠?
네.
밑에 X표 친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죠? 이 친구 버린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공삼에서 출발을 해서 티 원에 일 번까지 연결하면 세 개의 단자 다 연결된다 그랬어요. 그죠? 어, 색칠은 같이 공삼이랑 티 원이랑 여기도 왠지 복잡하게 생긴 거 하나 또 나왔어요.
네.
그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아, 피 원 에이에서 출발해서 티 투까지 먼저 갈게요. 그죠? 피 원 에이에서 출발해서 티 투까지. 피 원 에이에서 출발을 해서 티 투까지. 우리 여기 있는 피 원 에이라는 단자에서 출발해서 쭉 내려오니까 티 투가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티 투까지 연결하셨어요? 네. 뭐 하셔야 돼요? 색칠. 도착한 지점이 어디였어요? 티 투. 그러면 티 투에서 다시 출발해서 어디로 가셔야 돼요? T의 삼 번까지 가셔야 돼요. 그죠? T의 삼 번까지. T의 이 번 단자에서 출발을 해서 T의 이 번 단자에서 다시 출발을 해서 T의 삼 번 단자까지 갔어요. 그죠? T의 삼 번 단자까지. 우리 지금 티 이 번에서 출발해서 쭉 올라서 도트 만났어요. 그죠? 우회전을 해서 좌회전 다시 해서 T의 삼 번 단자까지 왔어요. 그죠? 그럼 이 길 끝났나요?
아니요.
안 끝났어요. 한 가닥 더 남았어요. 그죠? 어디로 가셔야 돼요? 티 삼 번에서 출발해서 T, T의 팔 번 단자로 티 삼 번 단자에서 출발해서 T의 팔 번 단자 왔어요. 그죠? 마지막 도착 지점이었던 티 삼 번 단자에서 다시 출발해서 T의 팔 번 단자로 갔어요. 연결 다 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위에 단자 육 번 써놓으신 분들은 어디로 가셔야 돼요? 티 삼 번에서 육 번 가주셔야 돼요. 노란색으로 쓰신 거는 저랑 그림 그린 게 좀 달라요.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팔 번에서 팔 번에서 팔 번에서 X 육.
T에, 네? T에 어디요?
아니, 아니, 아니요. 티 육에
그쵸, 티 육. 우리 하얀 거 기준으로 봐야 되죠? 근데 내 거에 여기가 육 번, 팔 번이면 팔 번이 맞아요. 네, 우리 어디, 어디에서 출발해요? 티 육 번에서 출발해서 X의 이 번. 저는 하얀 거 기준으로 한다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T의 육 번에서 출발을 해서 X 릴레이의 이 번 단자까지. 저랑 숫자 반대로 쓰신 분들은 팔 번에서 출발하는 게 맞아요. 음. 연결하셨어요?
네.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엠씨 원의 십 번에서 출발해서 R, R까지. 엠씨 원의 십 번에서 출발을 해서 R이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까지. 되셨어요? 다 하셨으면 뭐 하셔야 돼요? 음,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엠씨 투의 십 번에서 출발해서 G, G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까지. 엠씨 투의 십 번에서 출발해서 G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아, 우리 이제 끝났어요. 그죠? 어디 남았어요?
이원, 이투,
그쵸? 색칠 안 된 구간이 있어요. 그죠? 아, 꼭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음. 에프엘에스의 전극봉, 물, 물의 수위차를 조절하는 전극봉 부분인 티비 포로 가는 센서 부분이 남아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이름이 순서대로 뭐예요? 이 원, 이 투, 이 쓰리. 우리 이 원부터 가볼게요. 이 원 밑에 숫자 몇 번 쓰셨어요? 칠 번. 에프엘에스 소켓에 칠 번에서 출발하셔야 되겠죠? 칠 번에서 출발해서 어디 가셔야 돼요? 십 핀 단자대에 이 원이라고 써놓은 요 단자까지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 돼요. 지금 연결하는 이거 무슨 색깔 전선이에요? 노란 색깔 전선.
연결하셨어요? 음, 그러면 색칠 이 원. 그럼 이제 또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에프엘에스의 팔 번에서 출발을 해서 이 투까지, 이 투라고 써놓은 십 핀 단자대까지 연결하셨어요? 뭐 하셔야 돼요? 색칠. 이제 어디서 출발하셔야 돼요? 에프엘에스 일 번에서 출발해서 이 쓰리라고 적어놓은 십 핀 단자대의 단자까지 이 쓰리까지 연결하셨어요? 그 이 쓰리에는 전선 지금 몇 가닥이에요? 두 가닥. 무슨 색깔 무슨 색깔? 녹황색하고 노란색 전선 한 가닥 한 가닥씩 들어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가지고 이 쓰리에 접지 먼저 하고 이 쓰리에서 다른 P로 가면 여기 지금 녹황색 전선 몇 가닥 돼요? 두 개. 그러면 노란색 전선 물릴 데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접지, 보호도체의 결선은 항상 이 쓰리가 마지막. 노란색 전선 들어온 거 한 가닥 남겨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항상 마지막 접지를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럼 우리 이 쓰리까지 접지 다 했어요. 그죠? 그러면 색칠. 여기 옆에 접지 표시 있는 거 있었어요. 그죠?
네.
이거 아까 P 할 때 그때 색칠해 주셨어야 되겠죠? 응. 여기서 P에서 출발해서 P로 왔어요. 그죠? 더블유 원 옆에 있는 P. 더블유 원 옆에 있는 P에서 더블유 투 옆에 있는 P까지 왔었어요. 그죠? 더블유 투 옆에 있는 P에서 이 쓰리 접지했었어요. 그죠? 요거 할 때 접지 연결할 때 여기만 요렇게 같이 색칠해 주시면 돼요. 아셨죠? 난 이거 접지 연결했다 이런 표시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아, 그럼 우리 이제 색칠 안 된 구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에프엘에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도면을 작업하실 때 실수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요거 우리 티비포로 가는 이 원, 이 투, 이 쓰리 이거를 결선을 안 하시는 거. 여기에다가 칠, 팔, 일 번에서 노란 색깔 하나씩 선 나와가지고 이 원, 이 투, 이 쓰리 한 가닥씩 녹색, 노란색 선 가야 돼요. 그죠? 근데 이거 실수하시고 자주 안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나는 이거 까먹을 것 같다. 여기 센서부 까먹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주회로가 끝났어요. 녹황색까지, 그죠? 그러면 보조회로 퓨즈 이 번에서 출발하기 전에 요거 세 개 먼저, 요거 먼저 결선해놓고 이 번에서 출발하는 식으로 하세요. 아셨죠? 난 안 까먹을 자신 있다 그러시면 이 번부터 하다가 지금 제가 그린 것처럼 맨 마지막에 하셔도 되고, 나는 까먹을 것 같다 그러면 주회로 P까지 접지가 다 끝나면 어차피 이 쓰리도 접지하니까 여기 단자 열려있잖아요. 그죠? 하는 김에 요거 먼저 하시고 퓨즈 이 번에서 출발해서 위에 단자, 사 번에서 시작해서 밑에 단자 세로로 내려오는 순서, 이런 순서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공개도면 삼 번, 삼 번에 대해서 전선 결선이 어떻게 가는지 그림으로 그려봤다는 거예요. 그죠?